숨 쉬는 것도 편하게 할 수가 있고 미용적인 부분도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땡큐 성형외과 김형석 원장입니다. 오늘은 기능코 성형 중에서 비염 수술에 대한 내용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사진을 보시면 이거는 비내시경 소견입니다. 비내시경이라는 건 말 그대로 기구를 이용해서 코 안을 보는 것인데요. 코 안으로 이렇게 기구를 넣으면 코 안쪽의 상황을 이렇게 내시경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오른쪽 콧구멍, 이게 왼쪽 콧구멍인데, 왼쪽 콧구멍을 보면 비중격이란 연골이 이렇게 있고 점막이 있고 하비갑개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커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커져 있는 하비갑개는 감기가 걸리거나 코가 붓거나 하면 이 하비갑개가 더 이렇게 커지면서 커진 하비갑개 때문에 숨길이 막히면서 숨이 더 안 쉬어지는 상태가 될 수가 있습니다. 휘어있는 비중격을 개선한다거나 하비갑개가 이렇게 커져서 숨 쉬는 걸 방해할 때 이 하비갑개를 개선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하비갑개 안에 들어있는 뼈를 살짝 골절시켜서 하비갑개를 안쪽으로 밀어 넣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이걸 골절을 이용한 하비갑개의 개선이라고 하는데, 달려있는 뼈가 부러지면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려나게 되면 안쪽 공간이 넓어지게 됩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코블레이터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특별한 기구가 필요하기 때문에 주로 이비인후과에서 많이 사용하고 성형외과 중에서도 비염 성형을 많이 하는 곳에서 사용하는데, 이 코블레이터를 기구에 연결시키고 이 단자를 이용해서 말 그대로 점막을 지져주게 됩니다. 코 안쪽으로 단자를 밀어넣고 이렇게 지져주게 되면 이 점막이 수축하게 되면서 안쪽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뼈를 부러뜨려서 안쪽으로 밀어넣기만 한다면 점막이 부었을 때 해결이 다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코블레이터를 이용해서 점막에 비후된 부분도 해결을 하고, 정말 공간이 좁다면 뼈 자체도 약간 밖으로 밀어내는 방법을 함께 사용해 드리고 있습니다. 코 수술을 할 때 이렇게 CT를 찍어서 재수술의 경우에 보형물 상태라든지 이 비중격이 얼마나 휘어 있는지, 그리고 이 하비갑개란 조직이 얼마나 부어있는지를 확인하고 기능코 성형을 함께 시행해서 숨쉬는 것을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비내시경과 CT를 통한 코 상태의 확인, 그리고 비중격 성형술과 하비갑개 성형술을 함께 시행했을 경우에 아주 효과적으로 숨쉬는 것도 편하게 할 수가 있고 미용적인 부분도 잡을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단순히 미용적인 코 성형이라고 해서 코끝만 높이고 콧대만 높이는 이런 모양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기능적인 면도 함께 챙겨야 수술 후에 코막힘이나 문제점이 없게 잘 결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비염이 있으시고 코 성형을 함께 고민하시는 분이라면 한번 마취했을 때, 한번 코 수술할 때 기능적인 면까지 함께 체크해서 수술 받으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